그렇지? 잠시만요.
아,
예, 6월 정기 클랜전이죠. 첫 번째 클랜전.
보라색 언데드 엄청 좋아해요. 초심이.
예. 보시는 보라색 언데드가 초심 선수고요. 그리고 연두예요. EH Remember 선수네요.
초심이가 지난번에 한 말이 자기는 퍼플을 하면 무조건 이긴대요.
어? 아, 퍼플, 보라,
예, 이길 거예요.
매직. 왠지 보라색 하면 매직이 생각나는. 뮤직이 아니고 매직.
아, 나 순간
일단 심시티는 뭐 좋아요. 깔끔하고. 일단 그리고 리멤버 선수는 워사냥 준비. 저번 클랜전 때 저기 팀플전 봤을 때 조금 많이 좀 실망스러웠는데 리멤버 선수 오늘은 과연 일단 디몬헌터 제 기량이 안 나왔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좀 실수한 면도 많이 좀 보였고 그래가지고
이 맵이 은근히 힘싸움이 심해서 컨트롤을 잘하는 사람이 확실히 유리하긴 한데
힘싸움이 남자라면 힘이죠.
일단 심시티는 막았고요.
완벽하게 막았네요. 또 솔직히 만약에 상대 나이트 엘프가 워든이었으면은 심시티가 좀 거의 무의미한데 디몬헌터라 가지고 요새는 또 추세가 또 나이전에 또 이제 워든 또 많이 쓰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이렇게 막아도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텔레포트 타고 넘어오니까, 예.
아, 스태프 타고 의미가 없다, 안 하는 게 낫다, 그런 말씀이신가요 지금?
<laughs> 경우에 따라서.
하하하. 아, 경우에 따라서
왜냐면 이게 힘싸움 하다 보면 기지까지 밀릴 때가 은근히 있어요.
기지까지 밀 때가 많아가지고.
예, 그러면 이제 데나가 빠질 공간이 없으니까.
네. 오늘 저 꾸롱웨라님 저기 중계 아다시 뚫는 날이죠. 네. 아다 뚫는 날.
중계 자체는 옛날에 했었는데
죄송해요. 제가 몰라 뵀네요.
님 방송 처음이라고. <laughs>
제가 몰라 뵀네요. 그렇죠.
아.
일단은 데스나이트, 스토킹을 하고 있지만, 예.
아니, 이거는 반대예요.
반대. 아, 데나가, 오, 렙업하지 말라고?
데나가 일부러 렙업하지 말라고 보라 끼고, 예, 쫓아다니.
오, 그렇군요. 야, 아주 정확한 지적, 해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확실히 저 탱구랑 할 때는 까기 바빴는데, 확실히 약간 좀 고급스러운 디테일한.
일단 해골 소환 지금 두 번째 쿨 타임이 돌아오고 있죠. 돌아오고 있고,
보시면, 2레벨 너무 조금 쉽게 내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 2tier를 찍은 상태고 5굴 동원해서 지금 양컨 사냥을 시도하려는 건가?
그걸 막으러 온 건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겠죠.
예. 일단 데스나이트도 돌아오고 있어요. 8굴 러시? 그러네. 오, 우리 정커 서단계 풍을 울린다더니.
나일은 이게 빨리 잡아야 될걸, 큰 거 하나.
예. 정커 중계할래? 아주 보는 눈이 예리해요. 어택클러요. 6짜리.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디몬헌터도 6렙 찍었고,
나가시 뽑을 것 같은데, 어째?
나이디
언데드가? 아니, 언데드가.
언데드가 일단은 예. 한번 예, 굴로 압박을 시도하고 하려고 오고 있죠. 4굴? 좀 특이하네요. 4굴 러시.
피가 너무 많이 빠져서 사냥하는 동안. 한 마리 정도는 그냥 코일 던져서 더 끌고 갔으면 더 나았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스태프 타고 디몬헌터 이제 합류를 합니다.
A town is under siege.
아, 에어컨 또 틀었어. 나 왼쪽 손 또 마비될 것 같아. <laughs> 아직 왼쪽 손이 아직 덜 풀렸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살찌면 돼.
아, 미치겠네.
살찌면 에어컨 틀어도
그러면서 해골 겐세이. 아, 이거 위습 지금 신경, 아, 예. 소환 시간이 다 됐네요. 우리 비목오리신 안녕하세요. 74년생.
나가 뽑을 줄 알았더니 그냥 블랙 가네요.
네, 무난하게 블랙 누르고 세컨 리치 눌렀습니다. 울지 마요. 나이 많은 거 제가 아니야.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우리 평균 연령 합치면은 42세인가? 41세구나.
아니 왜 빈틈을 주지 저렇게?
코인? 팬더 가지고 양큰 사냥까지 해주고 있고, 어택클러 6짜리까지 나왔고, 나이트엘프 분위기 좋아요. 분위기 좋고, 하지만 언데드도 블랙을 찍은 상태고 거의 피해를 입지 않았는데,
근데 구호를 이렇게 많이 뽑았는데 견제를 제대로 못 가서,
아까 이제 4굴 찌르기 할 때 일단은 로어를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이터도 찍었어요.
예,
나이트엘프 이터도 찍었고,
뭐 병력을 뭐 아처라도 뭐 끊고 그랬어야 되는데,
약간 좀 소심한 플레이.
근데 이 정도면 사실은 손해예요.
노바 코일.
구호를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소모를 해야 되는데.
나중에 Frenzy up해서 쇼부를 보려 그러나? 그러기에는 타이밍이, 예, 약간 좀, 예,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니, 팬던 거 뻔히 아는데.
Frenzy 굴 가지고는.
프렌즈 하면 완전 망하죠.
설마 오늘 5승 0패? <laughs> 설마 5승 0패? 일단은 코일 던지면서 데나를 보내려고 하고 있네요.
예, 예.
일단은, 예, 코일 한 방 남았고, 노바도 곧 있으면은 이 스킬이란다. 한 번.
어우, 이거 팬더. 어우, 씨. 어우, 예, 죽어.
팬더.
어우. 그래도 한 대 빼고 빠졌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여기, 모넬은 거의 소모하겠는데?
그렇게. 모네를 이거 다 먹으면 바닥 날 것 같은데, 팬더가.
그러니까
지금 리주곰을 찍어 놓은 것도 아니고,
지금 해가 떴는데.
예, 원래 이터 찍기 전에 곰 한번 뭐 한두 개 뽑아가지고 리주용으로 쓰기도 하는데, 리주용이 일단 없어요, 곰이. 없고, 이터까지.
나가시를 아니, 이거 서드 나가 할 것 같으면, 아까 나가 해서 그냥 찌른 게 훨씬 낫었을 텐데. 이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내가 아까 녹화 눌렀지?
굴이 지금도 이게 너무 많아요, 이게.
몇 분? 그러네. 이게 뭐 하는 거지 지금? 이렇게 이제, 이제 합류시키고. Remember 선수도 지금 곰 업그레이드가 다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뭐 뽑으려는 것 같은데, 리주용으로 지금 한 두 개 정도는 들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한번 소모를 해야 돼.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더 있으면 이건 진짜 경험치 덩어리뿐이 안 돼갖고,
네, 같이 가네요 이제.
예, 한번 소모해야 돼.
같이 가는 상황이고, 일단은 Demon Hunter가 여기서 3렙을 찍겠고요. 팬더는 까리까리 하겠네요. 지금 찌른 타이밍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Wisp 위치가 상당히 좋네요. 안쪽으로 다 있고. 일단 상점부터. Targeting 중요해요 지금. Undead targeting 중요하고. 일단 힐스 4오고, Nova 제대로 들어갔고, Breath. 오, 지금 소환. 곰 나왔죠. 곰 나왔고. 빼네요. 이 굴한테 코일 주는 건 조금, 예, 금수죠.
이게, 예, 드라 때문에.
예.
아, 내 생각에는 그냥 굴만 소모하고 포탈을 그냥 아예.
뺀다. 지금 타이밍도 리치 점사하고 있기 때문에 포탈 안 타면은 좀 죽어요 지금. 포탈이 없네. 허허, 포탈이 없어. 일단 데스나이트로 비비기 해서 이제 위험한 상황은 예, 몰아갔는데,
아니, 거리가 아직 멀어서.
끝없는 데스나이트 추격자 21 일단 살겠네요. 이제 데스나이트 위험해요.
아니, 뭐 실수도 있고요, 급하면.
뭔지 일단
이러면 사냥도 뺏기잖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사냥터 가져가고, 여기 사냥하면 이제 팬더 3렙 되고, 어이구 이제 그렇죠.
이제 곰도 두 개씩 추가되고요.
전설의 곰 3마리, 곰 3마리가 한, 예, 전설의 곰 3마리가 추가되고요. 네, 안녕하세요. 리치 피도 깔짝깔짝하고 데스나이트 피도 깔짝깔짝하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도 옵시 있어서 괜찮아요.
어떻게 해야 되나? 나이트 엘프 이제 힘이 가면 갈수록 쌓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7시 빨리 먹고 푸업 나오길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데.
포함 언제 나오려나?
예.
이제 sacrificial 올라가고 있는데
시간을 끌어야죠. 나엘이 그렇다고 유리하다고 해서 지금 선뜻 들어올 수도 없어요, 지금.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웹업도 안 됐어요 지금. 웹업도 안 됐고. 소비 마스크 득템이네.
이제 업그레이드 상태가 핀드가 아직 00, 예, 노업이라
특이하, 아니 그러네. 노업이네. 보통 공일업은 기본으로 하는데 곰 4마리까지 추가됐고, 이거는 이제 디스 대비해서 뽑는 것 같고요.
지금 푸업 때문에 돈을 그쪽으로 다 멀어져 갖고.
이제 boneyard까지.
아, 이제 공업하네요.
두 선수만 신중합니다. 아직까지는.
근데 나이트 엘프 같은 경우 공업을 먼저 했는데 원래 방업이 낫지 않나요? 곰인데?
공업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럴 텐데 이게 다 선수 취향마다 틀려가지고, 예전에는 공업이 먼저였다면 요즘에 또 방업을 먼저 한다 그러던데, 또 방업을 또 먼저 하니까 또 욕하던데, 사람들이 왜 방업부터 하냐면서 끌끌끌 하면서 막 비웃던데.
이 melee attack이라 사실 공격보다는 방어할 일이 더 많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헌트리스 같은 경우도 원래 처음에 공업부터 먼저 했었는데 이제 추세가 바뀌어가지고 방업부터 또 먼저 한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방업을 먼저 누르니까는 사람들이 끌끌끌 웃더라고. 또 난 시킨 대로 했을 뿐인데.
헌트리스 같은 경우 방업을 해도 크게 느낌이 안 오지 않아요?
A town is under siege.
그렇죠. 일단
그래서 그럴까요? 한 타이밍 갈 때 안 놓치려면 데미지가 조금이라도 세야 되니까.
그냥 왠지 녹는 느낌. 그냥 헌터 같은 경우는 타 유닛에 비해가지고 살살살 녹는다 그래야 되나? 일단 나이트 엘프 템이 너무 좋습니다.
이렙 헌터만 있어도
팬더가 지금 에너지 펜던트랑 마기로브랑 anti magic potion까지 다 들고 있고,
지금 이거 시간 끌면 언데드가 오히려 좋아요. 푸엄 2기까지 나오면 좋겠는데.
아마 한타 싸우면 모른다. 하긴 0km면 순식간이니까 무조건 포션 누르기 전에 그냥 막 끔살되는 경우가 한 번씩 나오죠.
예.
자주 나오죠. 그리고 예.
언데드 같은 경우 지금 공업을 한 게 좋은 게 mana가 빨리면 어차피 방어가 의미가 없는 게 코일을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푸엄 fiend 데미지 의지해서 유닛을 끊는 게 나을 거예요, 확실히.
이거 뭐 양 선수 그냥 힘싸움 준비, 그냥 한타 싸움 준비하는 것 같은데 갈릴 것 같습니다. 여기서 어차피 뭐 두 종족 다 이제 유닛 자체가 한번 무너지면은 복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금이 4000 정도 남았고요. 이게 다 캐기 전에 한번 들어가야 될 거예요, 언데드 입장에서는.
자리를 잡고 있네요. 조합 자체는 언데드가 좀 좋아 보이네요. 골고루. 아, 싸움이 싸우죠, 싸우죠, 싸우죠. 자, 곰점사 곰 높고요.
예, 지금 타이밍에 붙어야 돼요.
아, 보존도 못 보냈고 팬더 지금 보존 들고,
시간을 더 주면 트리는 걸어가면 되니까.
예. 나가시 위험하고요. 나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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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시 다 빨고, Demon Hunter, Demon Hunter, Demon Hunter 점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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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호호, 호호, 보존도 안 쓰고 생존템도 안 쓰고, 이거는 그냥 <laughs> 왼손만 거들 뿐 들고만 있네요.
뭐지? 보존을 왜 안 했지? 예, 무포도 있고 다 있었는데.
그냥 팬더 일단 4렙. 아, 곰나인 높고요. 나이트 엘프 졌네요. 이게 Remember 선수가 지금 컨이 안 돼요. 지금 컨트롤이 안 돼요.
그러니까요.
일단 보존도 전혀 활용 못하고 있고요. 템은 들고 있어도 쓰지를 못하고 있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컨이 안 되는 사람이 근접 영웅 두 마리면 금방금방 이렇게 컨이 꼬여요.
예. 일단은 뭐 유닛 구성 자체는 잘 해놨었는데, 예, 나이트 엘프가 허무하게 무너지네요.
아, 예, 예, 좋았는데.
그러니까 이대로 달려들어도 될 것 같은데.
드라마 한 개씩 끊고 팬더 나중에 끊더라도. 그리고 지금 영웅 지금, 예, 마나 충분해요.
제 생각에는 그냥, 예, 차라리 나가를 했으면 컨이 안 꼬였을 텐데.
충분하고, 예. 노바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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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바코일. 그렇지.
아유,
팬더 전사.
완전히 끝났네.
곰순상이죠. 예. 순상이고.
사실 아까 붙은 자리가 undead한테 좋지는 않았어요. 이 오픈되어 있는 자리가 되게 뭐라 해야 되나, dryad가 공격하기 편한 자리였거든요.
네. 이거, 예, 알타 점사하면 끝났, GG. 예, GG.
막판에 이상하게.
주작 아닙니다.